여러분, 저는 척추의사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강조하는데, 무게 치는 운동, 유산소 뛰는 운동도 다 중요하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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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는 바로 균형이고 밸런스예요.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우리 몸의 근육 중에 95%는 그냥 휴전 상태예요. 우리 몸에는 약 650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평소에 사용하는 것은 한 20, 30개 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쓰지 않는 근육이 95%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요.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져 보이는 수치죠. 이 쓰이지 않는 근육을 활성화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밸런스 운동입니다. 밸런스 운동은 균형을 유지하면서 여러 근육을 동시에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밸런스 운동을 통해서 근육 간의 어떤 협응력, 근육, 신경 이런 기관들의 움직임을 상호 조정하는 능력들을 협응력이라고 하는데, 이 근육 간의 협응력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근육을 강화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키포인트입니다. 밸런스 운동의 예로는 균형 보드, 보수폴을 이용한 운동과 기구 없이도 할 수 있는 외발서기 같은 운동들이 있습니다.